들어갈게.
응.
네가 안 돼, 안녕하세요 해라.
응. 안녕하세요, 민블루입니다. 오늘은 동경이와 함께하는 멀티 계속 2편에서 계속 해보죠. 방 만들어. 네, 제 친구가 올드 맵을 안 해서 맵을 다시 열죠. 아이씨.
요건 금지입니다.
아, 진짜. 제가 철검 먹었어.
안 죽일 거다, 니. 안 죽이는 거 싫어한다. 야.
네, 이거 사각사각 소리는요, 사과를 먹고 있어서 그럽니다.
야.
아, 왜?
안녕하세요. 위, 아래, 위, 위, 아래. 아. 일로 와.
<laughs>
일로 와.
죄송해.
일로 와.
죄송, 죄송.
또 때릴 거야, 안 때릴 거야?
안 될게요.
그러면 NPC 징징이한테 이걸 프로포즈 하라.
알았어.
프로포즈 해, 이놈아. 여기 있어, 여기.
어디?
이거 갖고 싶나? 자.
네가 프로포즈 하라며.
그래, 프로포즈.
데이지? 똑똑똑.
여기 내 집.
근데 이런 마을은 어디 있어?
어딨어?
응, 가다가.
내 현수 죽이러 간다. 현수야. 현수야! 엄마 말을 들어야지.
야. 야.
어.
내 이름 밝히지 마. 잘 가!
고마워.
아, 진짜 아쉽다. 잘 가! 고맙.
이 철로 맞아볼래?
아니, 차라리 모루로 막겠다.
모루 맞아볼래?
해봐.
자, 이거 모루다. 때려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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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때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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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제발요. 죄송해요, 형님.
하지 마라. 죄송해요, 형님.
아, 네, 동경이가 권력을 갖게 됐네요.
권력을 갖게 된 동경. 됐다. 왠지 날 죽일로 살금살금 오네.
내 집이다.
이지? 아, 야, 현우도 참가하면 좋겠다.
그러니까.
아, 나도 누구는 안 참고하고 싶냐? 내 폰이 안 좋은데.
현우야, 그냥 들어오지?
응? 어떻게 들어와?
위에 파란 색깔 글씨 뜨면 되죠.
근데 제 건 다른 거잖아.
아, 진짜!
내 건 0.3점 몇이야.
아, 0.3점?
어허.
왜?
와우.
몰라, 그걸 깔아놨어.
안 돼, 안 돼.
잠깐만.
나 죽을 뻔했어.
그래서 이게 3개밖에 없어.
헐.
많다, 좋겠다. 아, 진짜 짜증난다. 아빠 폰에는 13.0 베타 빌드 5를 깔았거든?
응.
근데 이게 막 내 폰이 이러니까 아빠 폰이 없을 땐 내 폰으로 하거든.
여보세요? 왜? 아, 나 있잖아. 나 그 태권도 생각보다 빨리 마쳤거든? 그래서 나 마쳤는데 나 45분인가 그쯤에 동경이랑 같이 갈게.
응. 어, 예, 없었어요.
응.
그거 빨아갖고 내 금방 민규 갖고 내려갔어요.
예, 계속 영상을 찍겠습니다.
아, 그랬구나. 그래 내가 저 빨아갖고 밑에 내놔서 세탁비누 하나도 세제 안 쓰고 락스에 담간 거대. 아, 그래 내가 이모 어디 가신다 하니까 그 주사 맞으러 갔다며 좀 나아요? 어, 주사 맞고 나면 또 뭐. 아니 그래 내가 안 그래도 조용히 전화 지금 가게 들어가시는 길이에요?
야, 어딨냐?
음. 그 있잖아. 저, 뭐고 어제 주스값을 내가 어저께 카드 결제 날이라 카드 결제 날이라 돈이 하나도 없어. 그리고 또 나 또 생각지도 못했는데
야, 때렸어?
아니?
뭐고 내가 할 수 있는 게 지금 10만 원밖에 없어.
안 때렸는데. 나 그냥 책 읽고 있었어.
그것도 안 되겠어요. 아니 근데 나도 안 해보니까
아, 아.
빨리 말아.
몰라.
뭐야, 나 아까 여기서 돌검 만들었는데?
응,
왜 없어졌지?
그거 만들어도 나한테 상대 건데.
응. 아, 그래 그랬다대. 나 오늘 전에 어. 예.
어디 언제 여기로 왔어?
나 탈포했어.
지금 몇 시야?
44분.
예, 예,
1분 남았어.
예, 예, 예,
그냥 우리 50분에 가자. 그때까지 기다려줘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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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벌써 사과 다 먹었나?
헐.
어. 그래, 그래. 난 많더라, 그래. 어.
응.
응,
나와 결혼해줄래?
응,
이거 NPC들이, 야, 이거 NPC들이잖아.
야, 이 닭고기 파워야, 이거.
응. 아니, 그래. 그렇다 돼.
닭고기 파워. 아, 다 때리지 말자. 서로 서로 싸우지 말자.
응.
아니, NPC는 뭐야?
예, 예, 예,
뭐 다 가지고 딴 데 팔아.
예,
신기하다. 좀 뽑아봐라.
예, 예,
배고프지가 않다는데.
어,
아, 함정.
어,
함정에 빠졌나?
어.
근데 마을 주민들 어디 있어?
죽었어.
응.
죽였어?
있잖아.
마을 주민 생성해봐.
내가 주민들 같은 거 있잖아. 투명 모드 했어.
예.
제 말이 빨리 달려가요.
어, 그래요?
3편에서 계속 할게요.
어.